그런데 여기 보면 뉴턴 메타가 있죠. 뉴턴 메타가 뭐예요? 힘 곱하기 이동거리. 그게 뭐예요? 일이죠. 일. 일. 그래서 이 단위를 다시 쓰면 얘가 줄, per, 얘가 뉴턴 메타가 줄이죠. 줄이고 킬로, 그람, K. 자, 이 식도 있습니다. 이 단위, 이 단위 R값이, 이 기체상수 R값이 이런 단위가 보이면 이건 특별기체상수라는 거예요. 특별기체상수가 나오면 피브이는 더블유알티라는 거예요. 확실하게 개념을 잡고 가야 됩니다. 단위에 따라 가지고 기체상수의 단위를 보고 이것이 일반 기체상수냐 그러면 영 점 영팔이가 들어가고 에이티엠 리터 몰 K가 되고, 아, 그렇지 않고 그 특별기체상수를 주었는데 그 단위가 자, 이런 줄 per 킬로그램 K든지 또는 뉴턴 메타 per 킬로그램 K든지 뭐 킬로줄로 줄 수도 있고 여기 킬로뉴턴으로 줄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줍니다. 그렇게 되면 이거는 특별기체상수다 라는 걸 판단을 확실히 쓰고 내가 피브이는 더블유알티로 갈 것인지 피브이는 엔알티로 갈 것인지 N분의 더블유알티로 갈 것인지 개념을 확실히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충분히 개념이 잡히셨을 거라고 믿겠습니다. 자, 그리고 뒤로 넘어가면 자, 우리 교재는 씨오투 기체상수의 R값 이렇게 나오죠. 자, 이거 킬로그램 포스 단위가 나왔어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일 차 때부터 킬로그램 포스는 이제 거의 쓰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써봐야 여러분들 환산하기만 어렵고 여러분들 머리만 헷갈려져요. 절대 하지 말아요. 제가 꼭 필요해서 킬로그램 포스를 쓸 때 그때를 제외하고는 절대로 이 교재에 있다고 해가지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킬로그램 포스 있는 것들 다 배제를 시키고 뉴턴으로 환산해서 계산을 시켜드릴 겁니다. 그리고 일 다시 이 번 표준대기압과 절대압 이게 나오죠. 표준대기압 여러분들 다 암기를 해주셔야 됩니다. 이걸 암기 안 하면 시험 볼 가치도 없죠. 가치가 없어요. 무조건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일 에이티엠, 일 기압이라는 얘기죠. 먼저 뭘로? 자, 이거 킬로그램 포스 단위 쓰지 않는데 워낙 이게 오래 고착이 돼 있다 보니까 이 일 기압의 단위 정도는 알 수가 있어야 돼요. 우리가 보통 일 기압은 일 에이티엠이라고 하는데 우리 그냥 자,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그러죠. 일 기압이나 일 킬로그램나 거의 같기 때문에 그냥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했던 거예요. 그때 얘기하는 일 킬로그램가 뭐냐면 자, 킬로그램 포스에서 그게 일 점 공삼삼이 킬로그램 force per 센티미터 제곱. 이게 우리 그냥 흔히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하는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일 기압이나 일 점 공삼삼이나 오 차 오 이거밖에 안 되죠. 영 점 영삼삼이 이거밖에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예전에 같다라고, 아이 그냥 일 킬로그램가 일 기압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겁니다. 얘하고 또 얘를 만배 뒤로 가면 일 공삼삼이 킬로그램 force per 미터 제곱 이렇게 되겠죠.